자, 강낚시 포인트 잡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닥이 조금 깨끗한 곳에 포인트를 잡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첫째는 붕어 낚시인이라면은 수초 지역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당연히 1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수초 지역을 잡고 그 다음 바닥에 깨끗한 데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유속이 있는 곳에서 조금 빠지는 곳 낚시를 해도 됩니다. 강낚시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유속 때문에 그러는데, 유속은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왜? 찌가 누울 정도의 유속은 절대 아닙니다. 육안으로 이렇게 봤을 때 찌가 살짝 이렇게 누울 정도, 여기서 정확하게 이렇게 서 있다가 조금 누울 정도의 포인트를 잡았을 경우에 찌를 세어보면은 집어를 시키면은 확실하게 집어가 잘 됩니다. 특히 여름철에 용존산소량이죠. 용존산소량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수온이 뜨거울 때는 빨리 식는 곳이 어디입니까? 물이 흐르는 곳이 빨리 식습니다. 포인트를 잡는 곳이 조금 더 유리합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 여름이 이제 시작이 되고 이럴 때에는 보면은 수초 지역이나 안 그래 바닥이 깨끗한 거, 유속이 없었다니까 그런 쪽에 포인트를 잡는 게 더 유리합니다. 요거는 수초 지역이 있어 가지고 외바늘을 넣는 겁니다. 자, 요거는 지렁이가 그대로 있고, 여기는 자, 떡밥을 달고, 자, 지금 제가 사용하는 미끼는 떡밥 종류하고 지금 지렁이 미끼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는 지금 짝밥 미끼를 지금 넣었고요. 수초가 있는 곳에는 외바늘 채비를 해가지고 지렁이에다가 위에 해가지고 떡밥을 해가지고 보쌈으로 이렇게 집어도 시키면서 미끼를 같이 동시에 넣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밑밥은 황토 성분이 조금 가미된 밑밥을 뿌려 가지고 이렇게 밑밥을 뿌렸습니다. 자, 입질이 많이 없어. 없을 때는 이렇게 뿌리면 되지. 아따. 야, 저 1번 오른쪽 편에서부터 입질 오더니만. 그렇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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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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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다. 우와, 우, 앞으로 달려온다, 달려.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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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 올랐어, 올랐어. 야, 씨알 좋아. 괜찮아, 괜찮아. 그죠? 좋다, 좋다. 좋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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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 자, 물이 뜨뜻합니다, 지금. <laughs> 자, 한 마리 낚았습니다. 오, 1000개 올려, 100개 올려네. <laughs> 자, 주둥이에 떡 걸렸어요. <laughs> 자, 놔줍시다. 자, 가거라. 자, 오늘 찾은 이곳은 미천입니다. 자, 채널을 이제 방금 <laughs> 돌려신 분을 위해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천이고요. 자, 오늘 대편성을 했는 거는 보면은 좌측편에부터 32, 그리고 34, 2, 4 때 36대, 그리고 28대, 32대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자, 수초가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연안 쪽으로 가까이 붙어 가지고 먹이 활동을 하는 붕어들을 낚기 위해서 수초 마름 사이사이에 찌를 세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바람 바람 마라. 아유, 아유, 어허, 난리 났습니다. 다시 해봐라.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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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그렇지, 그렇다. 그렇지. 자, 나온다, 나온다. 뭐냐 이거. 오호, 수초, 수초. 그렇지. 나왔다, 나왔다. 오, 힘쓰는데. 어? 오, 오, 오호, 오호, 안 칼진데, 이것은. 안 칼져, 안 칼져. 자, 나오세요. 자, 하나, 둘. 이야, 이 맛에 붕어 낚시를 해요. 이 맛에. 자, 시청자 여러분, 붕어, 붕해. <laughs> 붕어, 붕해. 올라온다, 올라온다. 3번, 3번, 3번. 36대, 36대, 36대. 그렇지. 좀 더 올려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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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우와. 그렇다. 이것도 그렇다. 그렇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laughs> 자자자자. 자자자자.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36대, 36대. 자, 요즘은 붕어 마리수 손맛을 볼 시기가 정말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은 베스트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오로지 한 방을 원하시는 분들은 베스트를 가셔도 되지만은 붕어 마리수 손맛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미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낚입니다.
한 방에 세 마리입니다. 자, 놓아주겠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이거 봐라, 이거. 아이고. <laughs> 아이고야, 자라. 아이고야, 잘다, 잘다. <laughs> 가거라. 자, 5번 지금 입질 왔었어요. 3번, 3번, 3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 그렇다. 에헤이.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오, 오. 아, 요 녀석은 씨알이 조금 더 굵네요. <laughs> 시원한 입질이었습니다. <laughs> 자, 온다, 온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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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렇지, 그렇다, 그렇다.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에헤이. 또 참. 요렇게 예쁜 붕어입니다. 자, 두 마리. 아따. 우, 뭐. 완전 폭발적으로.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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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이야, 1000개 올려, 100개 올려. <laughs> 마리수 손맛이 그 보네, 오늘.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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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렇지, 그렇다, 그렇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에헤이. 너무 예쁘다, 그죠? 자, 오늘 정말 재밌는 낚시입니다. 하지만은 2% 조금 부족하죠. 자, 월척이 없다는 거. 자, 가거라. 너도 가거라. 나는 손 좀 씻어야 되겠습니다.
자, 에이구, 실컷 봤다.